일러스트레이터에서 색을 <clears throat> 따오는 방법은 딴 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얘에서 감자튀김 색깔의 색을 따와보겠습니다. 따오는데 딴 게 아니고 스포이드로 빡 찍어줍니다. 빡. 제가 사각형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. 지금 색깔 다르거든요. 얘랑 얘랑 얘 다르고 얘 다르고 얘도 보면은 얘도 달라요.
네.
달라요, 달라.
네.
잘 보면 되게 달라요. 이게 보면 다 같은 거 같은 다 다른 거 쓴 거예요 지금. 겉으로 봐서 똑같은 거지. 이게 보면 이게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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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거예요, 이게.
얘는 이거 하나를 만들어서 복사해가지고 각도를 막 바꿔준 거죠.
그렇긴 하죠. 근데 지금 보면은 몇 개가 아닌 게 있어요. 몇 개 새로 몇 개 만든 게 있어요. 그런 거만 주의하시고 보시면 되고, 얘를 이거를 두 번 클릭해서 두 번 클릭해서 두 번 클릭해서 얘를 컨트롤 C 해줍니다.
네. 네. 복사해서 네.
컨트롤 C, 컨트롤 C에서 복사해서 그 다음에 사각형 하나 아무거나 만들어 볼게요.
네.
얘를 이걸로 지정해 볼게요. 이런 거 지정했는데 여기서 두 번 클릭하고 컨트롤 V 하면 색깔 그대로 들어가요.
네. 네.
그러니까 컬러 코드를 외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.
그 다음에 이 친구.
저는 안 외워요. 예.